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다석 류영모 선생님은 인도의 간디, 러시아의 톨스토이와 함께 근대 아시아 그리고 유럽을 풍미하는 세계적인 성자로 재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중용 시리즈 제35장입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 연구의 김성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추위가 상당히 누그러질 것 같기도 하지만 아직은 좀 추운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좀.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이 추위가 가면 또 봄이 오겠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 35장입니다.
입춘이 또 멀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35장. 오늘 또 제가 먼저 한자어 그리고 한글로 읽은 다음에 김성원 선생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어입니다. 성자 천지도야, 성지자 인지도야, 성자 불면이중 불사이득, 종용중도 성이냐 성지자, 택선고집지자야. 한글입니다. 참 말이란 하늘 길이요, 참 말을 하는 것이란 사람의 길이니, 참말이란 힘 안 들게 들어맞고 생각 없이 얻어 저절로 가온 맞는 길이 씻어난 사람이요, 참말하는 것이란 착한 것을 골랐으면 굳이 잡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또
그렇습니다.
중용의 어떤 핵심 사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성자가, 중용은 성경처럼 진리에 대한 말씀이 없잖아요.
예. 성자가 갖고 있는.
진리, 진리라는 게.
그렇습니다. 진리가. 예.
바로 이 성자를, 중용의 이 성자가 바로 진리입니다.
성경의 진리 같은 그런 의미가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석님은 이 성자를 이제 참이라고 풀이하셨죠.
예. 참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처음 성자 천지도야란 이 성이라는 것은 말씀 원자에다 이룰 성자잖아요.
그렇습니다.
말씀을 이룬다는 것이 바로 천도라는 말이죠.
이룬다. 네.
그래서 다석님은 이 말씀을 이루는 성이 바로 참 진리라는 거죠.
참 진리죠. 하나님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찾으라 찾으라 하는데 진리가 곧 뭐예요? 하나님인 것이죠.
하나님이다.
예, 이걸 분명히 알면 좋죠.
네.
그래서 무소부재하고 또 무시부재하고 무인부재한 하나님께서 어디 갈 데가 있을 리가 없죠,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거 무래라, 갈 데가 없는데 길이 무슨 필요가 있겠는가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천지도라는 거는 하나님이 속성이란 뜻으로 하나님이 참되시며 영원 무한하시다.
그래서 속성이죠. 그렇죠. 어우, 참 귀한 말씀이시죠.
이런 뜻을 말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노자는 하느님을 도요 또 천도라고 이렇게 말했죠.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성지자 인지도야라는 것은 하나님의 참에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 사람의 도, 사람의 길이라는 말이죠.
사람의 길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길은 사람이 도를 찾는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인 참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참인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또 다른 말로 치성.
그러니까 옛날 시골의 할머니들이 치성을 드린다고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게 결국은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데 따르면 하나님한테 나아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다.
그렇습니다. 한 발 한 발.
예수님을 따르는 거다. 이런 것이 되겠죠.
예. 그래서 치성은 기도와 우리가 참성과 같은 뜻으로 보면 됩니다.
네.
즉 하나님께 정성을 드리는 것을 이제 치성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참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누구든지 참을 드려야 되는 거고, 또 예수님도 하나님은 참이자 얼이라고 그래가지고 얼로 성령으로 예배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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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참인 얼은 그 자체가 바로 도, 길이요, 참이고 천도고 참이고 또 빛이라 힘쓰지 않아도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들어맞고 또 얻게 되는 거죠.
맞고 들어맞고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얻게 되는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처럼 얼라를 깨닫기 위해 애쓰고 힘쓸 필요가 없죠. 왜?
맞습니다.
하나님 자체가 얼이기 때문입니다.
얼이기 때문에.
네. 이는 있어서 있는 스스로가 얼생명인 이제 중도요.
그렇죠. 중도.
중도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부처님, 예수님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 부처님의 몸이 부처님이 아니고 또 예수님의 몸이 그리스도가 아니고 또 공자의 몸이 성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처님, 예수님, 공자는 어떻게 해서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냐?
네.
그분들의 마음속에 온 그 하나님의 얼이 바로 부처님이요 그리스도요 성인이 되는 것입니다.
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얼이 참이고 하나님이다, 성령이다, 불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그러므로 어떤 이제 몸 사람의, 우리 같은 몸 사람의 마음일지라도 그 얼이, 그 참, 여기서 참을 이제 성자를 썼잖아요.
네, 참이 성자로 썼죠.
그래, 이게 와서 하나님과 얼로 통하면 바로 부처님이요 그리스도요 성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네. 네.
이건 뭐 대단히 희망적인 얘기죠.
그러니까 희망적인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단이랄지 사교와는 달리 우리가 얼을, 다석 선생님 말씀대로 얼을 찾게 되면 바로 하나님께서 나아가는 길이 되고, 그게 바로 천도이고, 또 우리는 그 천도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정성을 드리는 거를 우리 선조들은 치성이라고 해서 성자가 바로 참이다, 진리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치성이라고. 그렇습니다. 참이요 진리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 택선고집이라는 것은 아주 중용에서 우리가 깊이 새겨볼 글자죠.
택선고집, 이것도 좀 독특해요. 네,
택선고집이라는 것은 택선, 선을 택했으면 착한 것을 골랐으면 어떻게 굳게 잡고 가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말은 참 진리를 잡았으면 죽을 때까지 놓지 말고 가라는 뜻이죠.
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고집이라고 하면은 그렇죠.
고집불통, 나쁜 말이죠.
아주 안 좋죠.
근데
근데 단 여기 택선 고집만큼은 꼭 가지고 가라는 것입니다.
굳건히 일관성 있게 가지고 가라, 그런 뜻이죠.
그렇죠. 그거는 참, 예, 그거는 탐진치 욕심이 아니라 오직 참인 진리만을 그렇게 굳건히 잡고 가라는 것이죠.
참을. 그렇죠. 대개 보면 성인들은 대부분 고집쟁이, 택선 고집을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그 뜻을 이룰 수가 없죠. 그래서 다석님은 그렇게 택선 고집과 이제 똑같은 말이 간디의 우리가 진리파지, 그렇죠.
진리파지. 예, 진리파지.
진리를 잡았으면 끝까지 지켜나가라는 그거하고 같죠. 그래서 예수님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고, 공자님도 극기복례, 나를 이겨서 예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모두가 다 택선 고집하라는 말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네. 집으로. 맞습니다. 오늘 35장은 아주 간결하면서도 중용의 핵심이고, 우리 인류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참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 정성 들이는 치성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명쾌하게 밝혀주는데, 다석 사상으로는 이걸 얼로 우리가 얼이 뛰어난 사람, 얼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면 기독교의 성령, 불교의 불성과 함께 하나님에 이르는 길이 된다.
핵심적이죠. 네. 예, 그 지향점을 분명히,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텍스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불교의 불성.
곧 하나님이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 젊은 세대들도 이 세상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강팍해지는 이 속에서 택성 고집, 진리파지의 정신, 간디 선생님의 진리파지, 그리고 또 우리 중용의 택선 고집을 통해서 가면 어느 종교에 있든 설령 기독교에서도 이게 같은 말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중용의 택선 고집을, 그렇습니다. 나를 따라라.
이게 바로 택성 고집이요 진리파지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인류가 하나님을 위해서 나아가는 길을 가르쳐주는 명쾌한 길임을 우리 젊은이들도 충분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교적 간결하게 끝나고 그야말로 그 동서양을 회통시킨 그 다석 선생님의 얼사상이 뚜렷하게 되는 거예요.
네. 뚜렷이 나타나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하여간 다석 선생님의 얼사상을 익히고 난 뒤로 모든 경전을 읽거나 또 어떤 종교나 어떤 철학자들하고 얘기를 할 때도 아주 그 쉽게 명쾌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니까 밝아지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중용 시리즈 제35장을 마쳤습니다. 다음 주에 저희는 제36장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한국이 낳은 20세기의 위대한 영적 스승이자 러시아의 톨스토이, 인도의 간디와 함께 20세기의 성자로 불리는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 힐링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